안녕 얘들아, 이번엔 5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5형식인 워크북 문제풀이를 해볼게. 우리 일단은 간략하게 정리하고 나서 문제를 풀어볼게. 5형식 형태가 어떻게 돼? 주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야. 여기까지 됐지. 주어, 동사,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랑 같은 명사가 올 수 있거나 아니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형용사가 올 수 있어. 이거는 이 형식에서 계속했네. 우리 목적격 보어에는 품사가 뭐 올 수 있다고? 첫 번째 명사, 두 번째 형용사. 그럼 이 형식에도 언급을 했지만 부사를 올 수 있어 없어? 절대로 올 수가 없습니다. 뭐뭐 하게라고 해석이 돼도 품사는 형용사나 명사밖에 보다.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가봅시다. A번 다음 중 어법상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우리는 주어 found 알아냈다. 지안이, 지은이 목적어, 지은이 뭐라고? 똑똑하다는 것을 알아냈대. 똑똑하다는 걸 알아냈대. 얘들아, 목적격 보어 자리에 부사 올 수 있어? 올 수 없어. 그래서 형용사 똑똑한 보어 자리에 smart가 와야 되겠네. 두 번째, she 그녀는 얘들아, became은 이거 2형식 동사야. 올 수가 없어. made 만들었어. Her son 그녀의 아들을 a great pianist 위대한 피아니스트로 만들었어. 그녀의 아들을 위대한 피아니스트로 만들었네. 그녀의 아들이 그러면 위대한 피아니스트네. 여기까지 됐지. 1번도 지안이 똑똑한 거야. 지안을 목적어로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 smart가 와야 되고. 3번. 3번은 별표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They 그들은 얘들아, 봤다가 알아냈단가 동사 자리고 그 박스가 비어 있다는 걸 발견했어. 얘들아, 선생님 saw도 되지 않아요? 봤다도 되지 않아요? 그렇긴 한데 5형식에서 saw는 이거는 조금 아직 안 배운 내용이야. 5형식에서 saw는 see는 뭐 지각동사라고 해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만 올 수 있냐면 목적어는 아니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인 동사 원형 또는 분사 ing나 pp가 올 수 있어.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만 알아도 지금은 알 필요가 없어요. 안 배웠으니까. 참 차근차근 하나씩 배워갈게. 그래서 어쨌든 saw는 올 수 없다라고만 알고 있어. 왜? 목적격 보어가 형용사 빈이라는 형용사 자리가 왔으니까, 형용사가 왔으니까. 네 번째, she 그녀는 left 떠났어. 그 방을. 그 방을 어둡게 하고 떠났대. 그 목적격 보어인데 darkly까? 아니, 부사 못 온다 했어. 보어 자리에는 dark 어두운 형용사가 와야 돼요. 다섯 번째, my friend 나의 친구는 call 나를 목적어 뭐라고 불렀어? Dancing Queen이라고 불렀어. 나를 Dancing Queen이라고 불렀네. 그러면 동사는 부르다 call이 와야 돼요. 여섯 번째, he 그는 think 생각한다. 그의 아버지가 perfect man이겠네. perfectly는 부사여서 올 수가 없어. 차라리 명사가 와. 그의 아빠가 누구야? 완벽한 남자, 완벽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대. 여기까지 목적격 보어 명사 자리 명사 온 거 맞아. 7번 the magician 그 마술사는 만들었어. 아이들을 행복하게 만들었어. 뭐뭐 하게라고 뭔가 부사가 와야 될 것 같지? 근데 오형식에서 보어 자리는 뭐만 올 수 있어? 형용사만 올 수 있어. 그래서 happily 안 돼. happy가 와야 돼. 여덟 번째, the police 그 경찰관은 have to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야. 지켜야만 한대. 동사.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켜야만 한대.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올 수 있지 부사 올 수 있어? 없어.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나 명사만 올 수 있어. 그래서 사람들을 안전하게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네. 여기까지 됐지? B번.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주어진 단어 보기에 동사를 사용을 해서 문장을 완성을 하래. 1번. 창문을 열린 채로 두지 마라. 우리 보기를 사용을 해서 동사를 한번 채워놔 볼게. 열린 채로 두지 마. 그러면 두지 마라니까 don't leave. 두지 마 동사. 창문을 뭐 한 채로? 열린 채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온 거 맞아. 두 번째, 그는 주어. 이름을 지었다. 우리 동사인데 과거가 와야 되겠네. 이름을 지었다. named. 오케이. 그의 his puppy 그의 강아지를 뭐라고? Captain이라고. 그의 강아지 이름이 그럼 뭐야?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같네. Captain이라고 보어 자리에 명사가 왔어. 3번 나는 주어 알게 되었다. 그러면 found 과거니까 과거 동사 find의 과거 found가 와야겠네. 내 이웃 사람들이 목적어 친절하다는 거 그러면 친절한 friendly 형용사가 와야 되겠네. 선생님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우리 friendly 뭔가 ly가 와서 부사일 것 같지? friend 친구 명사에다가 ly를 붙은 경우에는 형용사야, 품사가. 오케이. 근데 kindly처럼 친절하게는 kind 친절한 형용사에 ly가 붙으면 이거는 부사야. 여기까지 됐니? 이거 꼭 알아둬야 돼. 그래서 ly 나왔다고 무조건 부사는 아니야. 여기서 friendly 형용사인 친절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왔어. 4번 우리는 주어 부른다. 부른다 call 동사. 그를 뭐라고? 인류 모델이라고. A top model. Top model이라고 목적격 보어. 그가 뭐야? 그러면 top model인 명사가 왔네. 다섯 번째 석유는 주어 만들었다 과거 make의 과거 made 와야 되겠네. 불규칙 동사 우리 외웠었지. 그 나라를 부유하게 그러면 형용사 부유한 rich를 보어 자리에 온 거 맞아. 여섯 번째 foolish people 어리석은 사람들은 생각한다. think 생각한다 동사 와야 되고 이 돌이 오 미안해. 이 돌이 동사 생각한다. 이 돌이 뭐하다고? 금이라고. gold 목적격 보어 온 거 맞아. 금. 그래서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돌이 금인 거잖아. 그치? 같아. 보어 자리에 명사 온 거 맞네. 그 다음에 C번 봅시다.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주어진 단어를 올바르게 배열하래. Please don't. 동사 와야 되겠네. 동사 원형 do, does, did 뒤에는 동사 원형. Don't leave. 남겨주지 마. 누구를? 나를 목적어. 홀로. 홀로 남겨주지 말래. 우리 형용사인 alone이 온 거 맞아. 보어 자리에. This medicine, 이 약은 will 뒤에 동사 원형 와야지 졸리게 할 것이다. 동사 누구를? 너를 목적어 졸리게 할 것이래. sleepy 목적격 보어. 형용사 졸린 온 거 보어 자리에 온 거 괜찮아. 맞아. 3번 우리는 주어 알게 되었다. found 동사 와야 되겠어. 그 노인이 그러면 the old man 나이든 남 사람이 노인이 뭐하다는 걸? 현명하다는 걸. 그럼 이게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 현명한 형용사 보어 자리에 왔어. They 그들은 주어 불렀다 동사 call에 과거 called 써주면 되고 자, 그 작은 소년이 the little boy 목적어 그 작은 소년이 조이라고 불렸대.
조이 목적격 보어 명사 온 거 맞네. 다섯 번째 please 뒤에 동사. 우리 명령문이니까 내버려 주세요. 비워주세요. 뭐를 다음 페이지는 비워주세요. 그러면 다음 페이지 the next page 목적어 뭐한 상태로 빈 상태로 우리 보어 자리에 형용사 온 거 맞아. 여섯 번째 이 식물은 this plant 만든다 makes 얘들아 3인칭 단수니까 is로 바꿀 수 있으니까 make에다가 s나 es 동사에 s나 es 올 수 있지. 공기를 the air 목적어 어떻게 깨끗하게 보어 자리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 자리고 깨끗한 형용사가 온 거 맞아요. 여기까지 됐지? D번 다음 밑줄 친 부분이 맞으면 O, 틀리면 X를 하고 바르게 고치시오. 1번 make me 만들지 마 나를 화나게. 우리 뭐뭐 하게라고 부사처럼 해석할지라도 형용사를 써준다 그랬어. 그럼 틀렸고 밑줄 친 부분을 맞게 고쳐야 되니까 me made라고 써주면 되겠다. 오케이. 보어 자리엔 형용사 또는 명사. 니엘은 이름을 지었어. 그의 아들을 우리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가 자리가 바뀌었네. 그의 아들을 미키라고 이름을 지었지. 틀렸고 어떻게 써? His son 미키라고 써주면 되겠네. 여섯 번째 모두는 think 생각을 한다. 그가 무례하다고. 근데 rudely는 무례하게야. 부사는 뭐다? 그치? rude 무례한의 형용사래 ly는 부사네. 그럼 어떻게 고쳐줘? Him rude로 고쳐주면 되겠네. 네 번째 그들은 주어 생각을 한대. 그 여자가 사랑스럽다고 생각을 한대. 얘들아 love, love는 명사에다가 ly 붙은 거야. 그래서 사랑스러운인 형용사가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보어 자리에 온 거 맞네. 동그라미. 다섯 번째 good food 좋은 음식은 will make 만들어줄 거야. 너가 건강하게 우리 목적격 보어에 너가 건강한 거잖아. 너가 건강이야? 그래서 명사가 와? 아니야. 건강한인 healthy y를 붙여주는 형용사 건강한이 와야 돼. X고 you healthy로 고쳐주면 되겠다. 여섯 번째 이 노래는 만들었어. 이 노래는 만들었어. 그가 목적어 그가 부유한 남자로 만들었대. 목적격 보어. 오케이. 그가 부유한 남자 맞는 거지. 오. 일곱 번째 keep 유지해 your hands 너의 손이 깨끗하도록 유지해. 보어 자리에 형용사 온 거 맞아? 맞아.
여덟 번째, my friend, 내 친구들은 불러. 얘들아, 나를인데 왜 to가 있어? 나를 to 이하는 그럼 다 없어지는 건데 그럼 주어 동사만 남는다고? 아니야. 그러면 to를 없애줘야지. 나를 messy라고 부르지. 내가 messy야. 그래서 보어 자리에 messy가 온 건 맞는데 뭐로 고쳐줘야 돼? call to를 빼주고 call me messy라고 적어주면 되겠다. 여기까지 우리 5형식 워크북 문제풀이 끝.